자, 다음은 마지막 드디어 대망의 제가 indexer를 하도록 할게요. Indexer는 뭐냐 하면요. 객체 내 데이터에 접근하게 해주는 property입니다. 자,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이게 indexer가 아니에요. 우리 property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Property 할 때 어떻게 했어요? 얘에 접근하고 싶으면은 네, name 해서 네, return name 하시는 거였죠. Property 기억나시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가 그냥 name이 아니라 배열의 name입니다. 그러면 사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얘네의 인덱스 값이에요. 0, 1, 2. 인덱스 값이 필요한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이 property 대신에 indexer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name 대신에 this int index 하시면 돼요. 좀 지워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 가시죠? 그래서 반드시 this 하시고 그 다음에 자료형이 뭐 int겠죠. 배열이니까 대부분 인덱스가 뭐 배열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네, 여러 가지 컬렉션이 있으니까. 자, 그다음에 인덱스 쓰시면은 인덱스가 0이면은 대안을 찾아야겠죠. 뭘 return해요? Name의 인덱스를 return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name의 인덱스를 대안, 그 다음에 1을 넣으면 민국, 3은 2를 넣으면 만세를 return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 indexer get과 set으로 이루어졌는데 property랑 굉장히 비슷해 property에 인덱스가 있는 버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실습 들어가도록 할게요. 362페이지입니다. 다음 얘 이름은 indexo 하시고 자, collections 하신 다음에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아까 클래스 만들면서 하시는 거 보셨죠? 네. 뭐 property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신 다음에 private int 그 배열에 array에 접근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public, 아, 이건 생성자. 자, 생성자를 하나 만들어서 자, 생성자에다가 그 뭐였지? 이 값을 초기화를 시키게 됩니다. 이 array의 값을 위해서 private을 한 애를 네. 저 바로 앞에서 하셔도 되고 네, 생성될 때 하시는 게 맞아요. 자, 이렇게 3, 세 칸을 만들어요. 그러면은 네, 세 칸이 생성이 되겠죠. array. 그 다음에 public int this 하셔서 자, 얘에 접근을 하시려면은 네, indexer를 사용하는 거예요. 인덱스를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뭐로 넣어요? Property처럼 get 그 다음에 set 넣으시면 됩니다. 자, get 안에다가 뭘 넣을까요? return array의 index를 넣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set에서는 뭘 넣을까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resize int. 자, 그 다음에 reference. 저희 이거 resize 할 때는 네, 참조 쓴다고 했죠? 인덱스 플러스 1에다가 네, 인덱스가 만약에 이게 array length보다 크다. 만약 내가 0, 1, 2가 아니라 4를 넣었다. 3이나 4를 넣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resize를 시켜줍니다. 인덱스를 하나 더 늘려서 하나 더 늘렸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잘 짜다니 참. array resize. 친절하게 짰네요. 이렇게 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드시고요. 자, 그 다음 지금 보시면은 밑에 이제 length를 좀 사용을 할 건데요. 이 array의 length를 알고 싶은데 걔를 return해 주는 애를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또 어차피 이게 메인에서 사용을 할 거라서 자, 그 length가 property죠. 사실 원래 있는 건데 얘를 또 만들어 주네요. 점 length, array의 length를 네, 클래스의 length를 네, return을 해주게 됩니다. 이 array length를 클릭. 자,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메인에 가셔서 my list를 네, 클래스 선언하시고요. instance 만드시고 i는 0부터 0부터 i가 어디까지? 5까지 네, i 뿔뿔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스트 i에다가 i를 넣어요. 지금 얘가 지금 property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지금 이 get을 사용한 겁니다. 아, 인덱스에도 get이 있죠. 네, 그래서 get으로 아니 set을 사용한 거예요. set을 해서 5까지 넣었어요. 우리 3까지 했는데 5까지 넣으면 어떻게 돼요? 네, 얘가 두 번 더 실행이 되게 두 번 실행이 되면서 4, 3, 4, 5를 넣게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출력을 할 겁니다. 자, 출력을 하는데 이번에는 얘를 이용할 거예요. length를 이용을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list.length. 그리고 클래스에서 method 사용이랑 뭐 비슷한 property 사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property 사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라인 하셔서 네, list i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F5를 해볼게요. 자, 처음에 보시면은 list resize가 됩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우리가 처음에 세 칸만 만들었는데 총 0, 1, 2, 3, 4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씩 늘리는 겁니다. 얘가 수행이 두 번이 되면서 네, resize가 세 칸밖에 없었는데 네 칸으로 늘려서 3을 넣고 5칸, 다섯 칸으로 해서 4를 넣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출력을 하게 되면은 0, 1, 2, 3, 4로 출력되는 것을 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예제 매우 좋으니까 네, 잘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뒤쪽에 있는 for each 뭐 이런 거는 네, 안 할 거고요. 이제 바로 연습 문제 여러분들 하실 수 있도록 네, 숙제 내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